평촌 좋죠? 학군, 인프라, 브랜드 아파트 다 갖췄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우리가 지금 몸이 편한 살기 좋은 집을 찾는 겁니까? 아니면 내 통장을 확실하게 불려줄 돈 되는 집을 찾는 겁니까? 이미 십억이 훌쩍 넘는 평촌, 지금 들어가서 과연 두 배 먹을 수 있을까요? 투자자라면 몸이 편한 곳이 아니라 앞으로 돈이 될 불편함을 사야 합니다. 오늘 그 정답지 만안구 딱 두 곳을 공개합니다. 투자의 대원칙. 부동산 시장에는 불변의 법칙이 하나 있습니다. 바로 완성품에 들어갈 것이냐, 원석을 살 것이냐입니다. 평촌은 백화점에 진열된 명품, 즉 이미 완성된 곳입니다. 가격의 모든 호재가 다 반영되어 있죠. 반면 만안구는 아직 다듬어지지 않은 원석입니다. 언덕 가파르고 골목 좁고 주차도 힘듭니다. 하지만 투자자에게 이 불편함은 곧 기회입니다. 불편함이 해소되는 순간 가격은 폭발적으로 튀어오르기 때문이죠. 지금 삼억에서 오억으로 진입해서 신축이 됐을 때 십억 클럽에 간다면 수익률 싸움에서는 평촌을 압도합니다. 첫 번째 기회는 안양 구동 새마을지구 일대입니다. 여기에 임장 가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. 아니, 여기서 어떻게 살아? 소리가 절로 나오죠. 그런데 바로 그게 돈 냄새입니다. 길 하나 건너면 있는 안양역 푸르지오, 더샵, 냉천지구를 보세요. 천지개벽했죠? 그 온기가 이제 구동으로 넘어옵니다. 부동산 용어로 키 맞추기라고 합니다. 옆 동네가 성공하는 걸 봤기 때문에 구동이 재개발 열망은 뜨거울 수밖에 없습니다. 남들이 언덕길이라며 혀를 찰 때 미래에 신축 아파트를 상상하는 분만 돈을 법니다. 두 번째는 안양 육동 구농림축산검역본부 부지 인근입니다. 여긴 단순한 주거지 정비 사업이 아닙니다. 행정업무복합타운이라는 거대한 일자리가 들어옵니다. 평촌이 왜 비쌉니까? 스마트 스퀘어 같은 일자리가 있어서죠. 만안구에서 그 역할을 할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. 단순히 새 아파트가 되는 게 아니라 만안구의 경제 중심지로 땅의 용도 자체가 바뀌는 곳입니다. 지금은 낡은 상가주택들이지만 미래 가치는 상상 이상일 겁니다. 교통호재 및 소액 투자는 여기에 월판선이라는 강력한 교통호재까지 붙습니다. 지금은 서울 가기 힘들다고 무시당하지만 월판선이 뚫리는 순간 만안구의 저평가 이유는 사라집니다.
대표님, 저는 돈이 없는데요? 하시는 분들 계시죠? 현금 일억으로 평촌은 못 사지만 만안구는 가능합니다. 전세를 낀 갭 투자나 아직 저평가된 빌라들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. 정리하겠습니다. 실거주하실 분들은 평촌 가셔도 됩니다. 몸 편하고 아이 키우기 좋으니까요. 하지만 자산 증식이 목표인 분들, 오 년 뒤 내 계좌 앞자리를 바꾸고 싶은 분들은 지금의 불편함을 감수하고 만안구를 선택하셔야 합니다. 이천이십육 년 안양 재개발 승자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. 구체적인 매물 분석과 진입 타이밍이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상담 신청 남겨주세요. 불편함 속에서 기회를 보는 눈, 부동산 손박사였습니다.